요하, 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테리어 장인 KD키드예요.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무슨 생각이냐고요? 사탕 사세요. 사탕 사세요. 저기요, 보고 있으신 그분. 저요? 네, 그분이요. 왜요? 사탕 사세요. 그거 누가 봐도 금덩인데요? 어머, 걸렸네. <laughs> 아, 금덩인데 사탕인 척하고 사주면 어디 안 돼요? 아, 싫어요, 싫어요. 저는 진짜 사탕이 먹고 싶단 말이에요. 아, 이 사탕으로 만들어진 집이 있다면 얼마나 달달하고 맛있을까? 사탕으로 만든 집 가지고 싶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준비했습니다. 사탕으로 만들어진 하우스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거죠. 근데 준비물이 조금 필요해요. 현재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윈도우 10 에디션에 공식적으로 발매되어 있는 바로 이 resource pack, 캔디 resource pack을 여러분들이 따로 구매를 하거나 적용을 하셔야 오늘 저의 <laughs> 인테리어를 따라할 수 있다는 점, 요거 하나 참고 부탁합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는 오늘 11 곱하기 8, 총 11 곱하기 8의 크기로 만들었고요. 제일 밑바닥의 재료는 프리즈머린 벽돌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때요? 인테리어 진짜 예쁘죠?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resource pack 하나만으로 충분히 여러분들도 따라할 수 있고요. 친구들을 나만의 resource pack을 적용해서 친구들도 resource pack 같이 적용해가지고 이런 집을 만든다면은 와, 야, 너 어떻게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갖고 있어? 라고 하겠죠? 여러분들 친구들에게 멋쟁이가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프리즈머린 벽돌을 이용해서 총 11 곱하기 8의 장소를 먼저 만들 건데요. 오늘도 마주보고 만들어줘야겠네요. 둘, 여섯, 여덟, 열, 열하나. 둘, 여섯, 여덟. 오늘 크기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크기가 가장 적당하고 이쁠 거예요. 더 크게 만들고 싶은 친구들은 더 크게 만들어도 되는데 혹여나 작게 만들고 싶다면은 이보다 줄이면 약간 모양이 안 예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줄이지 않고 제가 오늘 말한 11 곱하기 8 크기로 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또 건물을 만들어 볼게요. 11 곱하기 8로 바닥을 먼저 예쁘게, 이게 약간 그 아이스크림 와퍼 같지 않아요? 아이스크림 콘? 아이스크림 콘 모양의 벽돌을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그 위층으로 3을 깔아줄 거예요. 3을 한 칸 쭉 깔아줄게요. 이거는 그 땅콩 샌드. <laughs> 땅콩 샌드 벽돌을 깔아줍니다. 되게 맛있겠다. 저 이 resource pack 맨날 낄 때마다 배에서 꼬르륵거려서 정말. <laughs> 그리고 자작나무 원목을 설치할 건데요. 여러분들 자작나무 원목을 어디 어디에 설치하냐면 여기 하나 둘 몇 층 설치했죠? 제가 하나 둘 셋 넷 4층 설치했죠. 넷, 여기도 설치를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칸 이렇게 설치해주고요. 나머지는 분홍색 점토로 제가 채워줄 겁니다. 이게 약간 이게 의문점이 드는 게 벽돌 점토의 리소스가 지금 아이스크림인지 아니면은 딸기맛 과자인지 <laughs> 조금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은 뭐 같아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게 아이스크림 모양의 스킨일까 아니면은 이런 모양의 아몬드가 박혀있는 과자일까? <laughs> 그건 제작자만이 알고 있겠죠? 벽을 꺽꺽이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분홍색 점토로 요 앞부분도 채워줄 거예요. 요 앞부분, 그 윗부분은 벽돌로 한 칸을 쭉 둘러서 마감을 해줄 겁니다. 벽돌로 두르면 돼요. 벽돌이 진짜 예쁘죠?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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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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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로 생겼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안쪽 마감을 해줄 건데요. 저는 발광석하고 보라보라 계단을 사용했어요. 발광석을 사용한 이유는 계란 후라이 모양이 너무 <laughs> 예뻐서. 계란 후라이 모양이 너무 예뻐가지고 계란 후라이 모양의 발광석을 사용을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불을 비칠 수 있는 어떤 블럭이면 상관없어요. 만약에 발광석을 구하기 힘들다면은 그냥 일반 조명 블럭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자, 계란 후라이를 위에다가 이렇게 노른자 안 터지게 <laughs> 노른자 터지면 이거 반숙이라서 노른자 터지면은 바닥 다 지저분해져요. <laughs> 이렇게 잘 꾸며줬으면 이제 몇 가지 준비를 하면 되는데요. 그 다음 준비해야 할 것은 이제 외형 조작? <laughs> 외형 조절이에요. 외형 조절인데 이 벽을 제가 살짝 바꿔줄게요. 이쪽 벽을 제가 안쪽 벽을 잠깐 허물고 여러분들 제가 여기를 그냥 생각 없이 다 치워버렸네. 안쪽 벽에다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딴딴딴딴 그냥 참나무 목재예요. 참나무 목재를 설치하는 이유는 잠시 후에 데코를 확인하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데코를 위해서 이쪽 벽만 조금 더 포인트를 주는 건데요. 자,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저 자작나무 원목을 이렇게 세워줄 겁니다. 롤리폴리처럼 생겼다. 롤리폴리. <laughs> 자, 그 다음에 몇 가지 조금 더 장식을 꾸미도록 하죠. 이번에 필요한 재료는 참나무 문, 그리고 참나무 문, 자작나무 목재, 자작나무 반블럭, 그리고 상자가 필요하고요. 그러면 요 정도만 데코를 하면은 일단 또 추가로 하러 오죠. 저는 이거랑 똑같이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은 몇 번 해보시면은 여러분들만의 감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자, 먼저 전나무 원목을 이용해서 이 앞부분으로 총 4개를 설치해 줄 거예요. 더 설치해줘도 돼요. 하나까지 더 설치해줘도 되고요. 모루 2개를 설치해 줍니다. 이렇게 앞면을 꾸미고요. 옆면은 자작나무 그냥 일반 목재로 채워주게 될 건데요. 총 요렇게 꾸며줄 거예요. 이쪽도 제가 보면은 2칸을 남겼네요. <laughs> 3칸 남긴 줄 알았어. 자, 2칸을 남기고 이렇게 꾸며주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모양까지 완성을 하셨죠? 그리고 이쪽에다가도 꾸며주게 될 건데요. 이쪽은 제가 양쪽으로 3개를, 그 다음에 자작나무를 안쪽으로 이렇게 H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H 모양으로 만든 이유는 이곳이 바로 저장고 역할을 할 거예요. 옷장이 될 수도 있고 저장고가 될 수도 있겠죠. 여기에는 상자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을 지을 때 이 뒤쪽은 벽으로 예쁘게 막아주세요. 저는 사각형 유지를 위해서 뒤는 막지 않을게요. 그리고 참나무 문으로 다 가둬주면은 이렇게 옷장 같은 저장고, 옷장이 될 수도 있고 저장고가 될 수 있는 곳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책장을 넣어요. 책장은 사탕 resource pack으로 변해져 있어서 되게 예쁘답니다. 어디에 설치해도 예뻐요. 어때요? 되게 예쁘죠? 자, 그럼 여기서 끝이냐? 아니, 아니, 아니요. 자, 이렇게 끝나면은 여러분들 정말 아쉽겠죠? 제가 여기는 이렇게 두 가지의 눈사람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여긴 그냥 목재를 넣을게요. 자, 그럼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는 마무리 단계 전이 조금 남았네. 조금 더 꾸미도록 하죠. 여러분들 몇 개만 더 꾸며볼게요. 자, 되게 예쁘게 리소스가 많이 바뀌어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바꿀 수가 있어요. 화로하고 작업대를 설치해 주고요. 이 위치에다가 저는 짜자잔 양조대를 올렸어요. 자, 양조대를 올리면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화분 2개를 설치하고 여기에 뭔가를 세워줄 건데 이번에 사탕이랑 아이스크림 resource pack이 바뀌었어요. 식물들이 이렇게 <laughs> 바뀌었습니다. 정말 예쁘죠? 이렇게 아이스크림, 사탕이랑 아이스크림 등을 데코를 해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들어가게 될 거예요. 마무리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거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오늘의 데코는 이거. 그림 액자 하나면 <laughs> 모든 게 해결됩니다. 정말 resource pack이 잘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는요, 제가 주방 모양, 짜잔! 주방 모양의 resource pack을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이 resource pack이 뭐하고 맞춰졌냐면 뒤에 이 블록하고 예쁘게 맞춰져서요. 이 부분을 약간 여긴 찬장에 필요한 이 부분을 이제 저장 찬장이라고 꾸밀 수도 있거든요. 찬장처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도구, 요리 도구, 짜잔! 선반. 그 다음에 또 꾸밀 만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이건 화로예요. 바닥 쪽에 설치하면은 딱 예쁘겠죠?
여기다 바닥 쪽에 하나를 여기 뚫어서 이렇게 설치할까요? 어때요? 짜잔! 미니 화로. 그 다음에 또 하나짜리들을 설치할 거예요. 이거는 사탕 캔디 머신. 모드없이 시리즈에서 3D candy machine을 만들었었죠. 이건 아이스크림 뽑는 거. 캔디 머신 외에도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아이고 지나갔다. 그냥 캔디 머신 말고 이렇게, 이렇게 벽에 박힌 캔디 머신, 아이스크림 머신, 그리고 팝콘 기계까지 설치해 주도록 하죠. 팝콘 기계. 어때요 여러분들? 벽면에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장식되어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이 부분에 길쭉이들을 설치해 줄 건데요. 길쭉이들이 뭐냐면 사탕 캔디 머신이 왜 여러분들 에버랜드나 롯데월드나 서울랜드 가면 광고 아닙니다. <laughs> 사탕 머신 왜 길쭉이, 아 여기 있다. 장식되어 있잖아요. 바로 그게 이 resource pack에도 있습니다. 이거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 여기 있다. 요렇게 두 가지 버전. 하나는 이 캔디 머신, 길쭉이 캔디 머신, 하나는 이렇게 그냥 캔디 머신. <laughs> 이렇게 꾸며주면은 여러분들만의 예쁜 주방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집이 완성이 되겠죠? 마무리로 하얀색 카페트. 이게 화이트 초콜릿 카페트예요. 고급지게 화이트 초콜릿 카페트를 깔아준다면 이렇게 완성을 하였습니다. 어때요? resource pack 하나만으로도 정말 많은 걸 꾸밀 수 있겠죠? 여러분들 아이디어가 톡톡톡 떠오르나요? 여러분들 아이디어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이런 아이디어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resource pack만 있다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올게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봐요. 모두 모두 good luck, 안녕!